유피티로 성능팩을 구매하고 봇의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 Performance Pack을 이용하면 스물네 시간 연중무휴 작동하며 유에스디티로 수익을 창출하는 개인 트레이딩 봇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십일 유로부터 십일만 유로, UPT 결제까지 패키지를 선택하면 봇 이용 권한, 최대 육백 퍼센트까지 다양한 성과 수준, 그리고 예산에 맞는 유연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봇은 성과 한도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작동합니다. 한도에 도달하면 새 Performance Pack을 구매해야 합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업그레이드 토큰 유피티으로 Performance Pack을 결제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유트레이딩 닷 컴에 로그인하여 Performance Pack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이용 가능한 패키지 목록, 성과 비율, 유에스디티로 환산된 예상 수익, 패키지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패키지를 구매하려면 구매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 창에서 결제 수단으로 UPT 토큰을 선택합니다. 필수 항목을 체크하여 결제 약관에 동의한 후 구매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New Business 계정을 선택하는 페이지가 열립니다. 해당 계정에서 UPT 토큰이 지불됩니다. 결제를 완료하려면 우측 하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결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완료되었습니다. UPT Performance Pack을 성공적으로 구매하셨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Performance Pack 결제가 완료되어 봇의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